유월 국회가 이제 불과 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국회에게 네, 국민과 함께하는 검찰총장을 위해서 인사청문회 보고서는 반드시 채택돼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후보자의 어, 지명을 철회할 중대한 사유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어, 그동안 청문회의 단골 주제였던 탈세, 위장전입, 투기 의혹, 음주운전, 논문 표절 등 무엇 하나 문제가 된 것이 없는 어, 후보입니다. 어, 윤 후보자에게 제기되었던 위증 문제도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윤석열 후보자는 국민과 함께하는 검찰총장이 되겠다고도 했습니다. 어, 윤 후보자는 소신 있는 수사로 어, 좌천당하기도 했었지만 강직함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어, 묵묵히 어, 검사의 본분을 잃지 않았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그러하기에 권력의 눈치를 보지 않을 것이고 검찰의 중립성, 독립성을 어, 확고하게 어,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검찰 개혁을 이루고 나아가 국민과 또 헌법에 충실하게 검찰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도 이런 윤 후보자에게 거짓과 위증의 굴레를 씌우려는 시도를 접어주시기를 어, 당부드립니다. 이해찬 대표께서도